구십 년에 제가 어, 성악을 원래 했어요. 저 이십 대 때부터 성악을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잠깐 힘이 될 수 있는 간증을 잠깐만 드릴게요. 그래갖고 이십 대 때 열심히 노래를 하고 다니는데 뭐 날고 기고 뭐 하나님이 소리를 주셔서 어렸을 때부터 소리를 가진 소리를 갖고 태어나가지고 그냥 날고 기고 다녔어요. 그랬는데 제가 어느 날 너무 교회 일에만 찬양만 신경 쓰다 보니까 세상에서 막 나를 부르고 막 무대에서 부르고 막 이러니까 그런 거를 해야 되고 또 친구들하고 또 모임도 있고 뭐도 있고 하는데 못 가보니까 너무나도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아, 교회에서 전화 오면 엄마 나 아무도 없다 그러세요. 그냥 그러고서 딱 끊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고모님이 순복음교회 권사님이신데 전화가 오셨어. 옥희야, 너는 절대 교회를 안 가면 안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또 달란트가 있어서 그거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 그래서 그런데 그 말 끝에 제가 한다는 소리가, 고모님 그런 소리 하시려면 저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생전 그런 말을 할 저기가 아닌데 고모도 놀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 교회의 악보 뭐 모든 말씀 성경 그걸 다 엄마 보고 앞집에 교회 다니니까 앞집으로 다 갖다 주라 그랬어요. 그래서 갖다 드리고 그러고서 한 몇 개월이 지났는데 운전을 하고 다니는데 갑자기 차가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서 그냥 안 보였으니까 그냥 가다 보면 딱 봤고 그러면 앞에 차가 있었던 거고, 또 저희가 삼 층 집 살았는데 계단을 내려가는데 계단이 하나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없었다. 그래서 내려가다가 다리를 접질렀어요. 그래갖고 병원에 가서 또 다리 기부스하고 하여튼 계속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우리 앞집에 교회 다니시는 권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아우, 강옥희 씨 안 돼. 교회 나가야 돼. 다시 찬양 올려드려야 돼. 하나님께 약속했다며, 약속했다며. 제가 하나님이 주신 목소리 영원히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그래놓고 약속을 어긴 거잖아요. 약속을 하나님 앞에 어기면 큰 화가 미칠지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구십 년 일월에 뇌에서 눈으로 오는 신경에 종기가 생겨서 그거를 제거하는데 제일 어려운 핏줄, 맨 안쪽 핏줄기에 그게 들어가 있어서 수술을 해도 칠십, 팔십 퍼센트는 장애인으로 살든지 안 그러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사인을 부모님 보고 해달라고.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도 그땐 교회를 안 다니셨죠? 근데 이제 우리 딸만 살려주시면 우리 다 하나님 믿겠습니다. 부모님들도 울고 불면서 기도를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고서 이제 구십 년 일월에 제가 수술을 하는데 수술대에 딱 올라갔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하나님, 이제는 제가 깨달았사오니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이 소리가 나올 때까지 하나님께 영원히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장애인으로 눈봉사로 살지 않고 정상인으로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도를 하고 수술을 했어요. 그런데 수술이 너무 어려워서 여덟 시간 반을 했는데 그 결과 의사가 너무 신기하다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쾌차하고 있다고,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오 년 동안을 뛰지도 말고 수영도 하지 말고 막 쿵쿵거리거나 어디 다니는 거 조심해야 되고 머리에 충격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살았는데 결국은 십팔 킬로그램는 쪘어요. 그때부터 십팔 킬로그램는 쪘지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는 그 수술 이후로 하나님께 제가 그 용기를 잃지 않고, 아, 하나님은 나를 살려주실 거야. 하나님은 나를 깨끗해, 깨끗게 씻겨주실 거야. 라는 확신을 가졌어요. 그랬더니 그 확신이 제대로 돌아온 거예요. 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신 목소리 하나님께 주일 성수하고 이렇게 다니면서 나와 같은 처지에 계신 분들을 함께 나누고, 곡조 있는 기도잖아요, 찬양은. 그래서 그렇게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지내오신, 지내온 거 주님의 크신 은혜예요. 여기까지 온 게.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지내온 거 주의 크신 은혜라 라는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같이 하, 하세요. 같이 찬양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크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육 번 곡 할렐루 할렐루야 할 때 크게 하세요. 손뼉 치면서. 음. 박수 치면서 하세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은혜 감사합니다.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은혜 감사합니다. 할렐루 할렐루야 할 때는 다 같이 하세요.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굵은 뜻이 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산이 되겠네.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할렐루 다같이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은혜 감사합니다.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